방송인 유재석이 프로듀서 겸 작곡가 유희열이 이끄는 안테나와 전속 계약을 체결했다. 안테나는 십사일 유재석은 명실상부한 국민 엠씨, 국민 개그맨으로서 콘텐츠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열정을 바탕으로 늘 새로운 것에 도전하며 영역을 넓혀왔다며 전속 계약 체결 소식을 전했다. 이어 안테나가 지닌 자유롭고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새로운 도전을 이어갈 수 있도록 힘을 보태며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며 앞으로도 유재석을 향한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 부탁한다고 했다. 유재석 역시 오랫동안 알아온 친한 동료들과 함께하게 돼 설레고 기쁘다. 함께 펼쳐나갈 재미있는 일들을 기대해달라고 전했다. 유희열이 대표를 맡고 있는 안테나는 토이, 정재형, 정승환, 권진아, 샘김, 적재 등 다양한 실력파 뮤지션들이 소속돼 있다. 안테나의 음악 외 분야의 아티스트가 합류하는 것은 유재석이 처음이다. 안테나는 재능 있는 좋은 사람들과 틀에 얽매이지 않고 자유롭게 도전하면서 엔터테인먼트 산업 전반에 좋은 영향을 확산해 나가려는 철학과 비전에 대한 양측의 공감대가 이번 결정에 중요하게 작용했다고 설명했다. 유재석은 유희열 대표와 오랫동안 쌓아온 신뢰를 바탕으로 비전에 대한 고민을 나눠왔다며 아티스트의 재능과 개성이 중심이 되는 자유로운 안테나의 철학과 문화의 공감, 새 출발을 함께하기로 결정했다고 밝혔다. 앞서 에프엔씨는 지난 육일 유재석과의 전속계약 만료를 알렸다. 이후 카카오 엔터테인먼트를 통한 독립법인 설립설부터 백억 계약금설까지 유재석의 거취에 관한 다양한 소문이 흘러나왔지만 유재석은 최종 안테나를 택했다. 안테나는 이번 유재석의 합류에 힘입어 음악과 예능 두 측면에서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콘텐츠들을 선보일 계획이다. 한편 천구백구십일 년 제일 회 케이비에스 대학 개그제로 데뷔한 유재석은 지상파 연예대상만 열다섯 번 수상하며 국민 엠씨 윤은임 등 연예인 이상의 인기를 누리고 있다. 현재 엠비씨 놀면 뭐하니, 에스비에스 런닝맨, 티비엔 유퀴즈 온 더 블록, 식스센스 이 등을 통해 활발한 활동을 펼치고 있다.